Có thời, tao mới nói tiền lẻ.
이걸 다 넣고 숯불에다 굽나 봐요, 여기다가. 이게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맛있을 것 같아. 정말 맛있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하나 사 먹어보고 싶은데 배탈 날까봐 <laughs> 겁나서 못 먹겠어요, 이건. 아. 지금 나왔는데 배탈 나면 숙소를 못 들어가니까 이거는 패스하기로. 예. 아, 먹고 싶다, 이거. 새우 들어가고. 애기 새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있어.
오케이. 오! 오!
아니요. 괜찮아.
가자!
가자!
가자! <laughs> Thank you.
Tôi biết chữ Bali là gì nha, tôi biết pha cha là gì.
아, 잘 된다. 가자. 오. <laughs> 일로 와. 이거 데리고 다니면 인싸템이에요, 그냥 인싸템. 아.